다음은 우리 지역 노인 돌봄과 돌봄 노동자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2008년에 시행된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를 비롯한 돌봄의 사회화 정책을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가족 돌봄자의 돌봄 부담이 많은 상황이며 노인 돌봄에 대한 관심과 지원은 부족한 현실입니다. 또한 해를 거듭하는 양적인 성장에도 불구하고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요양보호사와 돌봄 종사자들의 노동 환경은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김종진 자치행정복지국장님께서는 발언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치행정복지국장 김종진입니다.
예, 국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국장님, 본 의원도 국장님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돌봄에서 자유로운 분은 한 분도 없습니다. 자료 보시겠습니다. 지난 2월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출생률 저하로 2020년 처음으로 사망 인구보다 출생 인구가 많은 데드크로스 현상이 나타났다는 기사입니다. 우리나라 출생률은 0.8명으로 지난 몇 년간 OECD 가입국 중 가장 낮습니다. 다음 자료 80세 이상 노인 인구 증가 추이입니다. 2020년 12월 기준 노인 돌봄 주요 대상이 되는 80세 이상 노인 인구는 매년 5%씩 증가되어 200만 명을 넘어섰고 계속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다음 보여주세요. 다음은 한국과 일본의 65세 이상 노인 비교 추이를 보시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대한민국 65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은 2000년에 17% 이상인 고령화 사회에 진입했고 2018년에 14% 이상인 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2020년 기준 노인 비율은 16%이며 2026년 20%에 도달하는 초고령 사회가 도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비교 자료에서 일본을 보면 2020년 노인 비율은 28%이며 대한민국의 노인 인구 증가율은 20여 년의 격차를 두고 일본을 따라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의 고령화 현상이 가속화됨에 따라 노인 돌봄 수요 역시 매년 급속한 증가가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국장님, 우리 시도 노인 인구 비율이 20%가 넘는 초고령사회 지역으로 근접해가고 있습니다. 우리 시 노인 인구는 몇 명인지 알고 계십니까?
예, 금년 2월 기준으로 봤을 때 38,044명이 되고요. 시 전체 인구 대비해서 약 17.1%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제 자료랑 거의 비슷합니다. 지난달 자료를 보면, 자, 다음 자료 주세요. 예, 보면 우리 시 65세 이상 노인 인구수는 38,044명으로 17.1%를 차지하고 있으며 우리 시는 전국 평균 16.6%보다 높습니다. 5개월간 추이를 보면 매년 1%씩 노인 인구율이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 노인 문제에 대해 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국장님, 방금 보신 바와 같이 노인 인구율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분들을 위한 노인 돌봄 종합 서비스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주세요.
네, 노인 돌봄 종합 서비스란 만 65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혼자 힘으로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 가사 지원이나 활동 지원 등 다양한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
예. 네, 국장님 맞습니다. 그렇다면 국장님, 우리 시에 거주하고 있는 요양보호사와 돌봄 노동자들 혹시 현황 알고 계십니까?
예, 예. 우리 시 양로원하고 요양원 또 요양병원에 근무를 하고 계신데요. 약 112개소에 1,750여 명이 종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국장님, 아이고, 파악을 잘하고 계시네요. 요양보호사와 돌봄 종사자가 그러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도 알고 계십니까?
예, 예.
예, 설명 좀 해주십시오.
그분들은 치매나 중풍 등 노인성 질환과 거동이 불편해서 혼자서는 일상생활이 어려운 노인분들을 위해서 노인복지시설이나 또 가정 등에 방문을 해가지고 목욕, 청소, 세탁 등 신체적 가사활동을 전문적으로 제공하는 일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예. 그럼 국장님, 요양 종사자들의 고충, 또 업무 환경 실태 이것도 알고 계십니까?
예. 의원님께서도 조금 전에 말씀하셨습니다마는 2008년부터 노인 장기 요양보험제도가 이렇게 시행이 되고 있어서 요양보호사의 수요는 계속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욕이라든지 대소변 수발, 청소, 빨래 등 각종 굳은 일을 다 하면서도 월급여는 최저임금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또 그 대부분 기간제 비정규직이기 때문에 고용 불안감을 느끼고 있고 또 서비스 이용 가족들로부터 업무 이외의 다양한 요구들을 이렇게 빈번하게 받는 등 열악한 환경 속에서 근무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국장님, 제가 이후에 하고 싶은 말도 국장님이 앞서서 많이 해주시네요. 자, 앞에 봤던 자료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지난 20여 년 동안 앞서 시행착오를 거친 일본의 노인 돌봄 정책을 들여다보면 일본 역시 돌봄 종사자 일이 너무 힘들고 급여도 적고 돌봄 일에 종사하지 않으려고 한다고 합니다. 일본은 현재 부족한 노인 돌봄 종사자의 인력난을 해결하기 위해 해외 노동자 유입 정책을 추진하고 있으나 의사소통 문제, 정서적 교감, 문화적 차이 등으로 다양한 문제가 일어나고 있어 질 낮은 돌봄 케어를 제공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돌봄 종사자 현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료 화면 보시겠습니다. 이 자료는 서울대 대학원 연구진과 한국갤럽이 시설 및 재가 요양보호사 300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노인 요양시설 종사자 근무 형태 일주일에 저기 보시면 5.7일 근무하고 하루 근무 시간 시설은 9.5시간에서 9.9시간, 재가는 4.5시간에서 5.3시간, 야간 돌봄은 평균 2.891로 나타났습니다. 평균 급여는 153만 원으로 조사되었습니다. 2020년도 최저시급을 적용해 보면 아까 국장님 말씀하셨죠. 최저시급 8,590원에 1, 2.71을 곱하면 하루 일당은 61,800원 정도입니다. 일주일에 5.73일 근무한다고 조사되어 한 달 30일 기준으로 산출하면 24.3일 나옵니다. 그러면 24.3일을 근무한다는 이야기예요. 휴일수당, 야간수당을 가산하지 않고 월 평균 근무 시간인 175시간을 최저시급인 8,590원으로 계산해도 150만 원이 나옵니다.
근로기준법에 보장하는 주휴수당 4회, 월차수당 1회 가산하면 월 급여는 181만 원이 나타납니다. 제일 하단에 보십시오. 지금 돌봄 종사자들은 국가에서 보장하는 최저시급조차 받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다음 설문 결과 좀 보여주십시오. 이 자료는 시설 요양보호사 1인이 돌보는 노인 수를 묻는 설문에 3명을 돌보고 있다 10.7명, 7%, 4명을 돌보고 있다 13.3%, 5명을 돌보고 있다 60.7%로 조사되었습니다. 현행 법상 요양시설의 환자 2.5명당 요양보호사 1인을 두게 되어 있고 치매 전담실의 경우 환자 2명당 1인을 두도록 되어 있지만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더 많은 수의 환자를 돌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다음 자료. 또한 전체 요양종사자의 57.7%가 유급 휴일을 갖지 못했고 68.4%는 계약과 상관없이 고용주가 그만두라면 그만둬야 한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다음 자료. 또한 요양보호사 업무 수행 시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경험에 대하여 언어폭력이 18.7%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 성희롱 및 성추행이 11.9%, 신체폭력이 9.2%, 가족 일을 쌓아놓고 돌봄 요양보호사에게 해달라는 업무의 요구 행위가 5.8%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사례 하나 주십시오. 지난 1월 우리시 돌봄 노동자 사례입니다. 돌봄 대상자로부터 폭행을 당해 팔골절을 당하고 손에는 상처를 입었습니다. 돌봄 어르신에게 머리카락을 잡혀 빠진 머리카락 사진입니다. 설문조사 결과에서도 보듯이 다수의 돌봄 노동자들이 이런 일들을 무수하게 겪고 있습니다. 다음 자료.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대응 방법을 묻는 설문에는 그냥 참고 일을 지속한다가 54.2%로 조사되었습니다. 많은 업무량과 높은 노동강도, 최저시급에도 못 미치는 낮은 임금, 인격 훼손에도 불구하고 돌봄 노동자들은 열악한 환경에서 겨우 버티고 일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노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받는 대상자에게 양질의 돌봄이 제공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돌봐야 할 노부모가 있고 시간이 지나면 우리도 노인이 되고 부양을 받아야 합니다. 이 문제는 단지 돌봄 노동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돌봄 노동에 대한 가치 인정과 법 제도 정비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장님, 이렇게 어려운 환경에서 근무하시는 요양보호사와 돌봄 종사자에 대한 처우 개선 및 근무 환경 개선 대책은 혹시 가지고 계십니까?
네, 우리 시에는 그 요양보호사 전담 교육기관이 6군데가 있으므로 요양보호사들의 역량 강화 및 권익 옹호 교육 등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실시를 하고요. 또 요양보호사들의 근무 환경과 처우 개선을 위한 종합 계획을 수립해서 실질적인 복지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네. 예. 국장님께서 방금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종사자들이 돌봄 중에 일어나는 이런 문제점을 상담해주거나 지원해 줄 수 있는 요양요원 지원센터 설치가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다시 여기, 예, 보여주세요. 노인 장기요양법 제47조 2항에는 장기요양요원 지원센터의 설치 등에 대하여 규정하고 있습니다. 타 시도에 설치되어 있는 사례를 보면 서울시는 선제적으로 2013년에 어르신 돌봄 종사자 종합지원센터를 설립해서 현재는 서울에만 총 4곳을 운영하고 있으며 수원, 인천, 창원도 센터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울산, 강원, 부천은 금년 5월 중에 개소될 예정으로 준비 중에 있습니다. 국장님, 오늘 말씀드린 돌봄 노동자의 처우 근로환경 개선을 위해 우리 시도 노인 돌봄 종사자 종합지원센터를 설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네, 네, 아까도 의원님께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고령화가 지속 가속화되고 또 노인 돌봄 서비스가 이렇게 확대되면서 요양보호사 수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돌봄 종사자들의 권리 보호와 또 역량 강화를 위해서는 노인 돌봄 종사자 종합지원센터 설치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전국 그 27개 지자체에서 조례를 제정해가지고 센터 설치의 근거를 마련하고 있으며 또 우리 시에서도 근본 회기에 우리 존경하는 그 이금이 의원님께서 조례를 발의해가지고 현재 심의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국장님, 마지막으로 코로나19로 65세 어르신들의 재가복지 서비스가 중단이 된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돌봄 종사자들의 소득 피해가 심각하게 발생했거든요.
예.
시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보시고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예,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시장님, 답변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시장입니다.
예, 시장님께 제가 학답만 받으려고 답변 때 불렀습니다. 제가 오늘 질의한 노인 돌봄 문제, 요양보호사와 돌봄 종사자들의 근무 환경 문제에 관해 시장님 의견과 혹시 개선 대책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예, 오늘 아마 우리 방청석에 우리 요양보호사님들 몇 분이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우리 코로나 상황에서 어르신들 케어하는데 정말 수고 많이 해주셔서 이 기회에 감사하다 말씀 드리면서, 예, 우리 이금이 의원님께서 여러 가지 현황 분석 또 어떤 대책 마련 자세히 말씀을 주셨는데, 저도 오늘 얘기를 좀 듣고 보니까 이런 초고령 사회에 이제 접어들면서 어려운 사람들 이런 케어하는 문제, 이런 문제가 상당히 좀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될 때다 하는 것을 느끼면서 이렇게 이 요양보호사를 비롯한 돌봄 하신 케어하신 분들이 이렇게 어려운 여건 속에서 어려운 일을 하고 계신 데 대한 반드시 대책은 강구돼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런 의미에서 요양보호사 돌봄 종합지원센터 이런 것을 좀 설립을 해서 이 요양보호사들의 어떤 그런 교육 문제, 또 구인구직 구직 문제, 또 여러 가지 어떤 어려운 사람들을 케어함으로 인한 여러 가지 어떤 심신의 스트레스 문제, 이런 것들을 효율적으로 또 이렇게 해소도 하고, 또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런 직무교육, 심화교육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이런 돌봄 종합지원센터가 반드시 필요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면서 이금이 의원님께서 지금 관련 조례를 제출해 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것이 통과되면은 우리 행정에서 뒷받침하도록 적극적으로 검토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아유, 시장님, 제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시원하게 모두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봄 노동자의 고충과 처우 개선의 필요성을 공감해 주시고 지원센터 추진을 약속해 주신 데 있어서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시장님, 그냥 돌아가셔도 <laughs> 좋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셔도 좋겠습니다. <laughs> 요양보호사는 노인 장기 요양을 위한 전문 돌봄 인력으로서 어르신의 손과 발이 되어 신체적 활동과 일상생활을 지원하고 또 말벗이 되어 어르신이 세상과 소통하는 창이 되고 있습니다. 돌봄 노동자가 행복할 때 어르신의 행복한 노후가 보장됩니다. 본 의원도 돌봄 노동의 사회적 가치를 인정받고 좋은 돌봄이 실천될 수 있도록 많이 듣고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방수칙을 준수하면서 서로 격려하며 배려하면서 이 위기를 함께 극복하고 이겨내야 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